가자. 퍼플교. 가자. 퍼플교 입장료가 3,000원인데 보라색 입은 사람은 무료네요, 입장. 아, 그걸 모르고. 그래도 연한 보라색 입고 왔다고 2,000원 해주셨네. 물은 그렇게 깨끗하지가 않네.
보라색이 의미가 뭔?
응? 저거는 뭐 주인 없는 배네. 주인 없는 배.
보라색 우산 됩니다.
보라색 우산도 된다 그래?
보라 우산이 어디 있어요?
응? 보라색 뭔가를 가지고 가면 무료다. 괜찮네. 시원한 바람이 불고. 아, 웬일로. 아, 그거를 몰랐네. 뭔가 여기는 커플이 걸어다니면서 데이트하기 좋은 그런 도로네. 되게 맛있어. 바람 시원하네. 응? 바람 시원해. 그렇지. 여기는 안 찍어져. 뭔가 저기는 보라색이 없네. 와, 다리가 쭉 끝까지 있네. 사진 한 개 찍어야 되는데 참. 사진을 한 개 찍고 일단. 여기서 사진 한 컷.
뭐냐니까. 응?
뭐가?
보라색이 의미가 뭐냐고.
몰라. 그냥 여기 보라색이 있으니까 보라색이겠지. 그래서 퍼플교라 했겠지. 보라색 아니면 그 저기 그 읽어보면 되겠지. 그 간판 왜 보라색이라 했는지. 아파트도 오네. 여기 유모차 타고도 오네. 아, 오실 때는 보라색 물건, 우산, 모자, 옷, 바지, 신발 그런 거 챙겨오면 돼. 저거는 그거 같다. 그거 뭐지? 배. 필리핀에 투 뭐였지? 응? 투고, 투고 배. 필리핀 투고 배 색깔 비슷하네. 그냥 하는 말이지. 그냥 자연스러운 말이 좋아. <laughs> 바람은 시원하고 물은 좀, 이게 바닷물인데 원래는 그러니까 이렇게 쭉 가서 저쪽 다리 지나서 마을로 돌아서 저쪽 배 뒤에 조그만 저쪽 다리 건너서 돌아서 이쪽 마을로 와서 다시 주차장으로 돌아와. 그래야 되겠구만. 그러니까 산책하는 길이지. 조롱박도 있고. 퍼플교, 퍼플교. 저게 퍼플교인가 보네. 아, 이게 박지도니까 그래서 박이 있구나. 박지도. 박지도, 박. 아, 덥다. 덥다는 것만 하고. 등산로 입구, 저쪽으로 이제 등산할 사람들은 저쪽으로 등산 입구. 박지리. 범죄 없는 마을. 범죄 없는 마을. 지도. 박지도. 자전거 대여소도 있네. 자전거 대여. 자전거로 타고 다녀요. 현위치에. 응? 현위치. 자전거 대여.
아,
자전거 대여는 또, 자전거는 근데 점검 중이네. 자전거는 점검 중이래요. 대여 불가. 박지 바늘 구간하간.
형태고까지 10,000원이야.
어? 이건 뭐야? 휠체어나 전동차를 타신 분은 열쇠를 얻고 들어오세요. 퍼플교 바늘 박지 바늘 구간. 여기서 쭉 가서 저쪽 다리를 건너서 돌아서 쪽으로 쭉 돌아 저기 시발점 주차장으로 돌아오는 것. 날씨가 더워서 저 끝까지는 동행인이 가기 싫어하네. 그래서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